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더랜드 연출한 김태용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영화 원더랜드에서 태주 역을 맡은 박보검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내 옆에 있는 소중한 사람, 사랑하는 사람께 더 많이 표현하고 또 오래오래 행복하게 건강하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 의미 있는 시간 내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모두 축복합니다.
저희가 모자 준비했는데요. 또 몇 분들은 약간 또 <laughs> 낯이 익은 분들이 있네요. <laughs> 저희 영화 찍으면서 저희 배우분들하고 이 영화의 내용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그때마다 또 물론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보검 씨와 많은 이야기를 나눴거든요. 저희가 가상세계와 현실 세계를 넘나들면서 현실 세계가 아프더라도 어느 순간 받아야 되는 그런 얘기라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어려운 퀴즈 내려고 합니다. 가상세계와 현실 세계가 맨 마지막에 공항으로 합쳐지는데요. 그래서 태주가 정인을 만나러 간 공항은 바르셀로나 가는 비행기를 타러 가는 거였고요. 바이지아가 엄마를 만나러 가는 그 공항은 가상세계 안에서 암만이라는 도시로 가는 비행기입니다. 그런데 두 공항에서 공통적으로 비행기의 이름은 같습니다. 그 항공사 이름이 뭔지 아시는 분 들어주십시오. 어디? 예? 저쪽 맨 뒤에 높이 들고 계신 남자분 혹시, 네, 그 항공사 이름 아십니까? 네, 맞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렇다면 루나의 뜻은 뭔지 아십니까?
창가에서 이렇게 보고 있을 때 있잖아요. 그때 멀리 이렇게 달이 보입니다. 그 달을 태주와 정인을 동시에 달을 보고 있는 그런 순간이 있는데, 루나라는 게 달의 여신이라는 뜻으로 이름을 지어봤습니다. 루나 에어라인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이제 제 두 번째 퀴즈 하나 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혹시 여기서 영화를 진짜 내가 제일 많이 봤다, 그러니까 영화 티켓 모으셔서 온 거 말고 진짜 몇 번 봤다 하시는 분 계십니까? 네, 몇 번 보셨습니까? 100번이요?
저희가 설명을
<laughs>
네.
몇 번 보셨습니까? 두 번 보셨습니까? 두 번 이상 보신 분? 다섯 번? 다섯 번 보셨어요? 감사합니다. 일곱 번? 일곱 번! 와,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렇다면 영화 속에서 태주가 정인이에게 마지막 하는 한마디 대사가 있어요. AI 태주가 정인이에게 하는 대사가 있는데 혹시 기억하시는 분 계시나요?
그게 없어요.
여기 또 계실까요? 네, 저기 이제 다들 그래도 약간 자신이 좀 없으신 것 같은데, 네, 봉 들고 계신 분.
자신 없어 하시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나 이제 집에 간다. 네, 여러분 집 가는 발걸음 조심히 돌아. 영화 재밌게 봐주신 거죠? 네, 영화 2회. 감사합니다. M열 있나요? M열 3번이 지정해주는 번호. M열 3번에 알파벳 하나 알려주세요. <laughs> 너무 큰 부담을 드렸죠? 여기 메가박스죠? 너무 많은 걸 6번? 그러면 6번인데 C열의 6번. C열 6번? 그러면 사인. 네. 네, 모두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서 모두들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갔다 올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영화 재밌게 보세요. 아, 옷 보신 거죠? 네. 죄송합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괜찮아요? 고마워요. 편지를 도대체 몇 개 쓰신 거지? 그렇죠? 네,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모두 축복하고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모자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현재 원더랜드 영화를 보셨겠지만 우리가 그리운 사람이 어디에 있었으면 좋겠다고 상상하기도 하고 우리가 혹시 남겨둔 사람에게 내가 어디에 있었으면 좋겠다고 상상하기도 하는 그런 영화인데요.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사연이 있습니다. 원더랜드로 가게 되면 어디에 가 있게 해달라고 적어주신 글들 중에 저희가 뽑아보겠습니다.
좌석번호 G3번 있습니까? G3번에 누구 계신가요? 손 드셨나요? 아, 네네. 읽어도 될까요? 보내주신 사연을? 네. 중학교 3학년 학생입니다. 제가 만약 원더랜드를 통해 복원된다면 제 꿈인 드라마 PD가 되어 많은 분들께 위로와 감동을 드리면 좋겠습니다. 또 시시콜콜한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오래된 친구들과 함께 있으면 더 행복할 것 같습니다. 네, 사연 고맙습니다. 모자 드리겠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그 드라마에 나중에 저 꼭 캐스팅 해주셔야 돼요. <laughs> 그럼 저도 감독님의 뒤 한번 사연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HR 20번 계십니까? 네, 20번. 사연 읽어도 될까요? 동네 이곳저곳을 탐험하길 좋아하던 호기심 많은 아이였는데 크면서 세상 겁쟁이가 되었어요. 지루한 삶을 살고 있는 지금의 겁쟁이는 금방금방 질려하는 탓에 늘 새로운 것을 갈망하고 있답니다. 원더랜드에서만큼은 과거의 저처럼 순수하지만 용감한 탐험가의 삶을 살아간다면 하루하루가 너무 즐거울 것 같아요. 라고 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여기도 봐주세요.
예, 저희가 모자가 하나 더 있어서 영화 보신 분들 위해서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네.
저희 영화의 그 가상세계와 현실 세계에 둘 다 존재하는 인물은 태주입니다. 네. 그래서 영화가 가상세계에 있는 그 사랑하는 사람을 받아들일 수 있는가에 대한 얘기이면서 그 사랑하는 사람과 정들었을 때 또 다시 살아 돌아온 사람하고는 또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에 대한 얘기입니다. 태주는 다시 살아 돌아와서 가상세계에 있는 자기와는 다르게 현실 태주가 어떤 퀴즈인지는 보검 씨가 얘기하겠습니다.
현실 태주가 깨어나서 집에 돌아오자마자 밥을 먹죠. 아닌가요? 그때 현실 태주가 제일 처음으로 한 한마디가 뭔지 기억나시나요? 네, 지금 뒤 돌아보셨던 여성분 제일 먼저 손 들어주셨어요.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죄송해요. 저도 아니요, 하나 빨리 하나 못 드려가지고 빨리 할게요.
좋아요.
J열 15번. 오, 10대의 나로 돌아가고 싶다. 조금 더 열심히 공부해보고 싶다라고 하셨는데요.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배움은 끝이 없으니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마음은 받을게요. 괜찮아요.
예, 감사합니다.